전국에 계신 유튜브 1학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캡컷 프로그램에서 마스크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얼굴에 마스크를 쓰면 마스크를 쓴 자리가 입과 코가 안 보이죠? 영상 편집할 때 마스크라고 하는 것은 그 특정한 부분만 보이게 하는 것을 마스크라고 합니다. 우리가 얼굴에 마스크 쓰는 거와는 좀 반대 개념이죠. 내가 보고 싶은 부분만 지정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먼저 캡컷으로 편집을 하기 전에 파일 정리를 하시는 게 좋아요. 제가 지난번에 캡컷 소스라는 폴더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의 작업 폴더가 있겠죠. 그 작업 폴더 안에 오늘 작업할 폴더를 만들어서 이름을 적으라 그랬습니다. 이렇게 폴더를 만들어서 작업할 파일들을 집어넣고 캡컷을 시작을 합니다. 캡컷은 파일명이 자동으로 생성이 됩니다. New Project. 오늘 작업할 파일들을 import를 하겠습니다. Import는 내가 작업할 파일을 불러오는 겁니다. 폴더 여기에서 요걸 드래그를 해서 쫙 당겨서 떨궈 주시면 들어가게 됩니다. 자, 타임라인에다가 영상을 하나 갖다 놓고요. 그리고 이미지도 위에 하나 갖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두 영상의 길이는 똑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텔레비전이 크기가 조금 그런데요. 요거를 조금 키워서 꽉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파도를 위에 오도록 그렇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하고 싶은 것은 텔레비전의 이 네모난 화면 속에 이 파도가 치는 장면이 나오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오늘은 마스크 기법을 이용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를 이용해서 하는 것이 가장 빠르고 정확하고 수정하기도 편하기 때문에 마스크를 익혀 놓는 것은 아주 좋습니다. 요만큼만 보이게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뭐 그냥 이렇게 끌어서 이렇게 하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하시게 되면 사각형으로만 넣을 수밖에 없죠. 그러한 단점이 있고, 이걸 일일이 키워주고 여기에 와서 크롭을 해가지고 얘를 또 작게 일일이 만들어주고 하는 수고를 하고 난 뒤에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작업이 상당히 번거롭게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마스크를 이용해서 하는 게 간단하고 빠르고 정확합니다. 영상을 선택을 하고요.
이쪽에 비디오 베이직 옆에 마스크가 있습니다. 요걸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마스크를 가시고 여기 보면 rectangle 사각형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방에 사각형 모양으로만 보이게 되는 겁니다. 마스크를 없애볼까요? 원래 이거였는데 요렇게 사각형 모양으로 보이게 되는 겁니다. 이 사각형 모양을 줄일 수도 있고요. 이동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텔레비전 자리에다가 맞춰주시면 아주 이쁘게 텔레비전 안에 얘를 집어넣을 수 있죠. 그럼 이렇게 마스크를 만들고 난 뒤에 나는 이 안에 영상을 좀 작게 만들고 싶다, 좀 축소를 하고 싶다고 했을 때는 이 베이직으로 다시 오셔서 여기에서 스케일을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마스크 모양을 바꾸면 되겠죠. 마스크에 와서 마스크 사각형을 넓혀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때요? 마스크의 개념을 아시니까 굉장히 편하겠죠. 이 네모난 부분을 보이게 할 수도 있고요. 여기 보면 여기 리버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 사각형 부분이 보였는데 리버스를 누르면 뭔가 거꾸로 된다는 거죠. 예, 사각형 밖의 부분이 보이게 됩니다. 다시 거꾸로 거꾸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동그라미 모양으로도 가능하고요. 길다랗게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도 가능합니다. 이런 거 있잖아요. 오늘은 마스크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다음에 또 더 좋은 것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